문재인은 물러가라 훌라 훌라. 김정은도 물러가라 훌라 훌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 훌라. 한국경제 파탄났다 훌라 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김정은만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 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 훌라. 휴전선에 집비철수 대한민국 무장해제 문재인은 물러가라. 미군 철수 적화된다 훌라 훌라. 살인독재 김씨왕조 훌라 훌라. 위장평화 한반도기 위장평화 종전선언 위장평화 속지 말자. 최저임금 경제파탄 훌라 훌라. 소득주도 사기정책 훌라 훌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한국경제 파탄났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탈원전이 웬 말이냐 훌라 훌라. 태양광이 웬 말이냐 훌라 훌라. 전기요금 올라간다 중금속에 오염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소득주도 사기정책 훌라 훌라. 최저임금 영세상인 훌라 훌라. 영세상인 눈물 난다 영세상인 자살한다.